Hour after hour, work is never over. Work it harder, make it better, do it faster, makes us stronger more than ever. Hour after hour, work is never over. Work it harder, make it.
안녕하세요. 잘모 채널의 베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답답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십육 년 작품인 더킹이란 영화를 아시나요? 조인성, 어, 정우성, 배성우 그리고 갓 류준열이 나온 그 영화. 그 영화 중에서 미리 조사해 놓은 연예인 스캔들 영상을 보도화하여 국회의원이 표적수사 반박 기사 회견을 하라는 것을 무마시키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바로 그 영화의 한 장면을 여러분들 현실에서 보실 건데요. 그 사건은 고 장자연 사건입니다. 승리 버닝썬 사건은 그의 소유인 이 클럽에서의 폭행 사건으로 시작하여 물뽕 사건으로 번져 정준영의 불법 동영상 촬영 및 배포로 이어지는 사건인데요. 그 정준영 사건에 가려진 사건이 바로 고 장자연 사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은 그날은 고 장자연 씨가 사망 전 작성한 문건을 직접 목격한 것으로 알려진 고인의 동료 배우 윤지호 씨가 성접대 대상 명단에 포함됐다는 언론인 세 명과 정치인 한 명의 이름을 검찰에 진술하였는데, 그런데 그날은 불법 동영상이 터져서 정준영이 한국으로 소환되던 날이어서 국내 취재진이 정준영을 취재하기 위해 대부분 공항으로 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과는 대조적으로 검찰에 진술하고 나온 윤지호 씨가 있는 곳은 몇 명의 기자만 있게 되었죠. 고 장자연 사건은 이미 수사시간 연장만 세 번을 했고 이번 달 삼월 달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이대로라면 고 장자연 사건은 영영 묻혀지겠지요. 그렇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고 장자연 씨를 위해 사건을 진술한 윤지호 씨만 남게 되겠죠. 십삼 일 날 윤지호 씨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슈가 이슈를 덮는다고 하며 그녀의 사건이 묻히게 되는 것에 대해 속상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신변보호가 이십사 시간 보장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가부에서 처음으로 지원을 받았다고 전했으며 간간히 방송을 켜서 생존 신고하겠다고 하였고 신변보호를 위해 이십사 시간 동안 촬영을 하고 있는 카메라를 꺼내 보였습니다. 그녀는 국가에서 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정책이나 방안이 없기 때문이라고. 너무 가려진 이 사건, 그리고 사건을 진술한 그녀가 안전가옥에서 지원되고 있는 신변보호. 과연 이것은 신변보호인가요? 그녀의 신변보호는 이미 국민청원으로 이십만이 넘었고 정부 관계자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 장자연 사건이 해결이 되지 않더라도 윤지오 씨만이라도 보호되길 바랍니다. 아참, 그리고 김학의 사건 터지자 연이어서 터지는 국민배우 차태현 사건이 뭔가요? 이것도 그건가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일 문재인 대통령이 클럽 버닝썬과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별장 성접대 의혹 및 고 장자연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지시하였으며, 과거사위는 김 전 차장 사건 등 세 개 사건은 사월부터 이 개월간 더 연장을 하여 진상규명에 역량을 집중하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진상규명이 확실하게 이루어져 관련된 분들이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